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즈 랭킹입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파업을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환자 안전 위협. 파업으로 의료 서비스가 중단되면 환자들의 생명과 건강에 직접적인 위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성한 의료 상황이나 응급 상황에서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면 환자 개인에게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의료 서비스 지속성 문제. 의사 파업으로 인해 의료 서비스의 지속성이 크게 영향받습니다. 일정 기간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한 환자들의 일정은 마치 도미노처럼 계속 밀리게 되어 차후 환자들의 예약된 진료나 수술의 지연까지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삼. 공공안전 문제. 의료 서비스는 공공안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의료 파업으로 인해 사람들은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이 어려워질 것을 우려하며 이는 사회 전반적인 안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사. 신뢰 손상. 의사 파업은 환자들의 의료 서비스, 의사라는 직업, 나아가 국가 의료 시스템과 관련된 신뢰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의료진의 전문성과 도덕적 책임감에 대한 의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 협상의 중단. 파업으로 인해 협상이 중단되면 의료체계 개선이나 의료 서비스의 품질 향상과 관련된 중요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의사 파업은 잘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사안이며 의료 서비스의 지속성과 환자 안전이 최우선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대체로 의사 파업은 환자 안전을 위협하고 사회적 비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와이즈 랭킹이었습니다.